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일월 새로운 시작을 여는 말씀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초하루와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아멘. 진정성 없는 예배는 하나님께 짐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예배를 거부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예배가 형식적이고 위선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배 중에 드려지는 제물과 절기들이 아무리 잘 지켜진다 하더라도 삶에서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멀리하는 마음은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잘못을 저지르고 부모님께 사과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진심이 아니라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하여 사과하는 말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이의 부모는 그 아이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아이야, 진심이 없는 사과는 하지 않는 것만 못하다. 오히려 상대방의 분노를 일으킬 뿐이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보다 마음을 보십니다. 예배를 드리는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진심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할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헛된 제물과 가증한 분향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과 분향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한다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역시 진정한 회개와 순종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예배는 단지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해진 절기를 따라 예배를 드리며 성회를 열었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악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와 악한 삶이 함께 가는 것을 견디지 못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배는 우리의 삶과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 변화된 마음과 순종의 삶이 이어질 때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나의 예배를 돌아보고 형식적인 태도의 예배자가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과 감사의 태도로 진정한 예배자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결단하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 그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제가 드리는 예배가 헛된 제물과 가식적인 분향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배 중에도 예배 후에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제 마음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진실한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